자, 앞변속기 장착하는데 그 화면을 잠깐 봐주시면 여기 보면 그 앞에 크랭크하고 여기 앞변속기의 이 날개하고 요 사이의 길이가 지금 요거는 이제 시마노 거예요. 시마노 거 보면 시마노 게 아닌 것도 보면 다 높은 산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여기 좀 낮죠? 여기도 낮고 여기 높고 약간 낮고 다 다릅니다. 그죠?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그 부분이 높은 산 1mm, 그 다음에 낮은 산 3mm. 그래서 1mm 정도면 100원짜리가 1.4mm 정도 나와요. 그래서 1mm 같은 경우는 높은 산에 요 정도 높이, 요 정도 높이, 요 정도 높이로 올리면 되는 부분들이고, 근데 이 생활자전거는 어떠냐면 생활자전거는 높은 산밖에 없어요. 높은 산밖에 없어. 그래서 여기 있는 앞변속기의 이 날개가, 요 앞에 있는 날개가 얘랑 1mm만 떨어지면 돼요. 근데 생활자전거 전부 다 뭐가 있냐면 이게 사실은 정식 매뉴얼이 없어요. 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저거를 기준으로 해서 시마노에 있는 정식 매뉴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얘를 여기다 1mm를 맞추는 게 아니라 요 케이스를 벗어나기만 하면 돼. 그러니까 케이스하고 1mm 잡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대략적으로 얘는 한 3mm 정도 뜰 수도 있을 거예요. 재보진 않았지만. 그래서 여기에 있는 부분들을 일단 묶어줍니다. 이렇게 묶어주시고 9mm 가지고 살짝 이렇게 묶어주십니다. 왜냐면 움직이니까. 여기에 포인트는 저 칠판에 나와 있듯이 앞변속기 장착할 때 높이하고 수평을 잘 맞춰주셔야 돼요. 여기 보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쭉 밀었을 적에 여기에 위치, 요 위치 아닙니다. 여기가 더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생활자전거는 여기를 맞춰줍니다. 여기를. 이쪽 뒤쪽에 와서 좀 찍어주세요. 여기. 요 위치를 맞추네요. 요 위치. 요 위치를 맞추는데 요 위치가 대략 1mm 정도. 1mm 정도 뛸 수 있게끔 해주십니다. 그래서 살짝 더 조여 놓으시고요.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.
요 날개가 얘를 벗어날 수만 있으면 돼요. 그죠? 요 날개가 요것만 벗어날 수만 있으면 얘 높이는 적당한 거예요.
이 커버가 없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?
커버 없는 경우에는 얘만 벗어나면 돼요. 얘를 벗어나는 부분도 여기 체크해보면 여기는 무조건 다 벗어나니까 요 부분에서 1mm 정도 띄시면 돼요. 얘가 지금 이렇게 튀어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1mm지, 요렇게 가도 1mm일 거예요 아마. 요렇게 해도 1mm, 이렇게 해도 1mm. 그래서 1mm 정도 맞춰주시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높이를 맞췄으면 뒷변속기 같은 경우 여기 물려 있으니까 얘가 움직이는 부분들이 정확하게 그 수평을 잡고 움직이겠죠. 근데 얘는 잘 맞춰줘야지만 돼. 그래서 어떻게 맞추느냐면 여기 있는 그 체인링들을 기준으로 합니다. 이 체인링들을 기준으로 해서 요 날개와 평행을 이뤄주게 합니다. 쉽게 얘기해서 여기에 있는, 자, 여기에 있는 이 면과 여기에 있는 체인링과 동일한 선상에 있게끔 해주시면 돼요. 동일한 선상. 그죠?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와야 되겠네요. 거의 다 맞은 것 같은데, 여기 살짝 그런데 여기와 여기가 균일하게 수평을 이뤄줄 수 있게끔 맞춰주시면 돼요. 그 상태에서 얘를 조여줍니다. 이게 어느 정도 세기가 없이 조이면 이게 나중에 변속할 적에 틀어집니다. 이렇게 꽉 묶어놓고 다시 수평을 한번 봐줍니다. 정지, 정지.